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십자가. 참된 기독교 신앙은 어디에서 시작하는가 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을 바로 인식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이 누구냐를 바로 깨닫는 데서 우리 신앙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세례받는 데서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예배당 다니면 시작하는 게 아니고 진짜 신앙은 내가 십자가에 달린 그분을 바르게 인식할 때, 그분을 어떻게 인식하면 바르게 인식하는가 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게 될 때에, 아, 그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 신앙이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은 이래 말하죠. 은혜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교회에서는 참 많이 쓰는 단어 중에서 은혜라는 단어를 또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은혜 받으세요. 은혜 받았습니다. 아, 은혜롭네요. 은혜롭게 합시다. 뭐 이렇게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참 많은 말을 합니다. 그 은혜가 뭡니까? 그 은혜가 진짜 은혜 되자면 십자가를 깨달을 때 은혜가, 은혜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깨닫지 못한 은혜는 진정한 은혜가 아닙니다. 자기 만족이에요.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야지만 은혜가 뭔 줄 아는 거예요. 정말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아는 것은 내 병 고쳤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내가 십자가의 주님을 만났을 때, 아, 이게 은혜구나. 이게 은혜야. 아, 이 은혜. 그래서 성도가 십자가를 깨닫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세상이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어요. 돈으로 유혹이 안 돼요. 권세가 유혹을 못해요. 죽인다고 해도 그들을 움직이지 못해요. 왜? 그들은 십자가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의 죽으심이 나의 죄 때문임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 갈 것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문제될 것 없어요. 몸의 질병도 문제되지 않아요. 죽어도 천국 가는데요. 천국 가면 되는 것 아닙니까? 이 땅에 영원히 사는 사람이 누가 있나요? 좀 가난하고 힘들어도 내가 천국 가는 믿음이 있으면, 그 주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믿는다면 그것만으로 만족한 것 아니에요? 그거면 되는 것 아니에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된 거예요. 제가 오늘은 갈라디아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에 나타난 십자가에 대해서. 갈라디아서는 작은 로마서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로마서보다 더 압축시켜 놨기 때문에 네, 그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쉽게 보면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복음은 무엇이고 율법은 무엇이고, 구약 유대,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제사장들은 율법을 믿고 따르던, 율법에 따르는 사람들, 율법으로 구원 얻는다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거기에 예수 사건을 경험한 주의 제자들은 복음으로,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고 말. 그래서 율법과 복음이 대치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 둘이 관계가 대치가 아니라 서로 보완 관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을 십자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뭐냐는 거예요. 율법. 율법은 율법 자체로는 사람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이게 치료제인 거예요. 치료제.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를 받고 병이 어떤 병이라고 하면 약을 지두든지 수술을 하든지 그렇게 하잖아요. 약이나 수술이 병을 고치는 거 아닙니까? 약을 투입하면 그 약이 그 병하고 싸워서 그 병을 물리치고 그 병을 퇴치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게 약으로 안 되면 수술을 해서 그 질병의 근원을 잘라내 버리는 거예요. 그처럼 복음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율법이 아, 이 죄병이구나. 이 죄병은 그냥 둬서는 안 돼. 십자가의 보혈밖에 없어. 십자가의 보혈이라는 약으로 발라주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를 수술해주고, 십자가의 광선으로 우리를 완전히 지져주는 거예요. 그래, 제 더러운 죄덩어리를 완전히 잘라내 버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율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복음으로 하는 거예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죽고 부활하신 그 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심령 속에 주의 율법으로 여러분이 얼마나 죄인이라는 것이 발견되었다면 십자가의 은혜로 여러분이 수술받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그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을 갖다가 십자가 복음, 은혜가 은혜되게 하는 거예요. 은혜가 은혜되게. 그래서 십자가 없는 복음은 가짜예요. 십자가 없는 복음은 가짜예요.
갈라디아서에 나타난 바울이 말하는 십자가의 비밀과 은혜가 뭐예요? 제가 오늘 일 절, 일 장, 이 장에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삼 장까지 준비했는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 일 장, 이 장 그래 보는데 십자가에 나타난 그 비밀과 은혜가 뭔가 하면 첫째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 여러분들이 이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이래. 성경을 보는 관점 중에 하나님의 뜻이라는 관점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그래서 십자가는 인류에게 준 하나님의 뜻인데 그것을 갈라디아서 일 장 삼 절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성경에 나오는 이 용어들, 이것들을 잘 이해하자면 국어사전을 잘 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단어와 용어들은 성경으로 풀어야 됩니다. 어떨 때는 국어 단어와는 좀 사뭇 좀 차이가 있을 때가 있고요. 좀 영적으로 더 깊이 들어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의 용어를 잘 이해하자면 십자가로 그 용어를 해석해야 합니다. 은혜와 평강, 이것도 십자가로 해석을 해야 돼요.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은 은혜는 은혜일 수가 없어요. 십자가로 주어지지 않는 평강은, 평화는 평화일 수가 없어요. 그건 위장된 평화일 뿐이에요. 그래서 은혜와 평강은 십자가의 보혈이 그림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성경의 모든 용어들은 십자가의 보혈이 그름이 되어 그 그름 속에서 자라나는 나무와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은혜가 아, 무엇인지 아는 거예요. 그 은혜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생명나무, 생명나무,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깨닫지 못하면 그 은혜가 생명나무임을 알지 못합니다. 그 평강이 생명나무의 열매임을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가 그 죽어버린 그 생명나무에서 다시 열매가 맺히게 하는 그, 그것임을 알지 못해요. 쉽게 말해서 십자가가 바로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예요. 거기에서 생명의 열매가 맺혔어요. 첫 열매라고 말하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오지요. 안 나오나요? 나옵니다.
너무 거룩하셨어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지금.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부활의 첫 열매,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십자가가 생명나무예요. 은혜의 나무예요. 거기에서 생명이 나왔어요. 아담 하와가 죄지어서 하나님은 거기에 에덴 동산에 화염검으로 에덴 동산을 쫓아내시고 못 들어가도록 막으셨던 그 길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며 거기로 누구든지 담대히 보좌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듯이, 십자가의 그 은혜가 바로 그거예요. 십자가에서 우리는 생명의 열매를 따먹을 수가 있고, 십자가에서 내 나를 먹고 마시라, 나를 먹고 마시라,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시라. 주님이 자기가 생명나무 열매가 되셔서 자기가 하늘의 만나가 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은혜로 가능한 거예요. 이 은혜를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재현돼야 돼요. 이게 영적으로 보여야 돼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활의 첫 열매, 생명의 첫 열매가 십자가에서 죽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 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선물이요, 평강은 은혜로부터 나오는 열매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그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뭐예요? 십자가 지셨다는 말이에요. 십자가를 지셨다. 하나님의 뜻에는 이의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지 못하면 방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왜 방황을 합니까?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몰라서, 왜 살아야 될지 몰라서, 어떻게 사는 것이 가치 있는지 몰라서 자기 인생을 허비하며 아무렇게나 사는 거 아닙니까? 자기 자신에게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다면 그 뜻이, 그 길이, 그 일이 어떤 일이든지 감내하며 그 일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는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이요 하나님의 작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십자가의 비밀이 뭐예요? 십자가에 숨겨있는 비밀, 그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십자가에 숨겨있는 비밀 두 번째, 이걸 깨달아야 돼요. 십자가는 내가 못 박히는 곳이에요. 이것이 기독교가 세상 종교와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기독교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예요. 십자가는 이론이 아닙니다. 철학도 아닙니다. 논리도 아닙니다. 사상이나 이데올로기도 아닙니다. 십자가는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지 배운다고 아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지만 그때야 십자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자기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성도가 그의 십자가를 짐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에 영적으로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십자가를 볼 때에 그곳에 예수가 죽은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죽어야 될 곳이고 내가 죽은 곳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깨달은 성도는 십자가를 통해서 세 가지 인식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에 나를 대신해서 그리스도가 거기에 매달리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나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는 율법으로, 율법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옛사람을 대신해서 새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인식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슈테른베르크가 자기가 그렇게 자기도 그림을 그려서 성당에 걸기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했어요. 근데 마침 어느 날 성 베드로 성당에서 신부가 와서 부탁을 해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그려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 그림을 잘 그리면 우리 성당에 걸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이제 기회가 온 거예요. 출세의 기회, 부의 기회, 부자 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림을 아주 잘 그리고 초안을 잡고 밑그림을 그리다가 갑자기 중단을 해버렸어요. 더 이상 못 그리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당에서 그림 값을 너무 싸게 주기 때문에. 이제 잠시 멈추고 있다가 다시 와서 물으면 다시 흥정을 해서 더 비싼 값에 그렇게 비싼 돈을 달라고 하고 그림을 그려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또 자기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는 누드화, 누드화를, 누드 모델을 데려다가 그림을 그려서 그걸로 먹고 살았어요.
그가 누드 모델을 데리고 와서 그림을 그리는데 자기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그 그림 초안을 해놓은 그 그림을 그 모델이 보더니 하는 말이, 이건 무슨 그림이에요? 하고 묻는 거예요. 그러자 이 슈테른베르크가 아무 뜻 없이 그 예수님에 대한 그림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 여인이 하는 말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 죽어가는 모습 같은데요. 아, 그래, 맞아요. 이 여인은 성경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아는 것이 전혀 없는 여인이에요. 그래서 또 물어요. 아니, 저 사람이 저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이유가 뭐예요? 슈테른베르크가 좀 짜증이 났지만 좀 귀찮지만 물으니까 십자가에 대해서 아주 가장 상식적이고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보편 평범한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천 년 전에 그냥 유대 나라에 태어나서 착한 일을 하고 병자들 고치고 뭐 사람에게 좋은 가르침을 하다가 억울하게 붙잡혀서 십자가에 어, 못 박혀 죽었습니다 어, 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 그 누드 모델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 들으면서 눈물을 펑펑펑펑 흘리는 거예요. 눈물이 뚝뚝뚝뚝 흘리는데 너무 슬퍼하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화가인 이 슈테른베르크가 아, 그 우는 여자를 위로해 준다고 위로해 주는 위로 말을 이렇게 합니다. 아, 울지 마세요. 예수님 부활했어요. 울지 마세요. 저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그 우는 여인을 그렇게 위로해 주었어요. 그러자 울다가 이 여인이 눈을 번쩍 뜨더니 정말로 부활했습니까? 그러자 이 여인의 얼굴이 환하게 바뀌었어요. 이걸 보는 슈테른베르크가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내가 지금 이 여인에게 예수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했다고 말했는데 이 말을 듣고 저 사람은 저렇게 믿음을 가지고 생명력을 얻어서 좋아하는데 내 이 말을 전해주는 나는 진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고 있는 거야? 정말로 예수가 부활했다고 말했는데 나는 정말로 예수의 부활을 믿는 거야? 자기 자신에게 물어봤어요. 자기 자신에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이 생기는 거예요. 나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의 그림을 부탁받고 그 예수님의 그림을 그리면서 더 큰 돈을 벌려고 지금 흥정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나쁜 놈, 이 나쁜 놈, 자기 자신을 보면서 지금 이 여인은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예수님이 죽고 부활했다는 말을 하는데 죽었다는 말을 듣는데 막 눈물을 펑펑 흘리고 살아났다고 말하니까 너무 좋아하는데 나는 그것을 알고 있고 그것을 전하면서 그것을 그리면서도 돈을 좀 더 벌려고 그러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막 자기 자신이 그러는 거예요.
그날 밤에 그가 하염없이 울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합니다. 하염없이 회개를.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고통당하시고 치욕당하셔서 이렇게 죽어주셨는데 나는 어찌하여 주님을, 주님을 이 나쁜 놈, 자기 자신에게. 설교를 준비하는 제 마음이 그런 마음이 좀 있었어요. 십자가에 대해서 세 번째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설교하면서 십자가가 생명이라고 말하면서 과연 너는 믿고 있느냐? 그 십자가가 너의 삶을 주장하고 있느냐? 너는 그 십자가 때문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그 믿음으로 가고 있느냐? 나쁜 놈, 나 자신이 그런 것 같아서. 그렇게 회개한 그 슈테르베르크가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 그림의 제목이 에케 호모, 이 사람을 보라는 제목. 에케 호모, 저 그림이 이 사람을 보라. 그리고 저 그림의 밑에 이런 문구를 써놓았습니다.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 했다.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하였느냐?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 하였는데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하였느냐? 이 그림을 보고 감동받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프란시스 헤브갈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시를 쓰는 여인. 이 시, 이 그림을 보고 순간 충격을 받아서 이 시를 써 내려갑니다. 그 시를 써 내려가는 것이 너무 아름다워서 거기 찬송가가 됩니다. 이 여인이 이 시를 그 자리에서 그대로 써 내려가. 이 그림을 보고 또 감동받은 사람 중에 하나가 진덴, 진젠돌프 백작입니다. 이 사람이 이 그림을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 그림 밑에 쓰여있는 그 문구를 보고 더 충격을 받았어요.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 하였는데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하였느냐? 라는 질문에 그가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서 주님, 주님이 날 위해 이렇게 죽으셨는데 내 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고백을 하고 그의 전 재산을 팔아서 선교사를 후원한 일에 다 드렸어요. 그때 마침 전쟁이 일어났는데 전쟁 피난민들이 북쪽에서 내려왔습니다. 한 오백 가정 되는 사람들이. 그래서 자기의 영지를 다 그들의 생업을 할 수 있는 땅으로 내어주고 그들과 함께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요. 신앙 공동체를 만들으며 경건주의 모라비안 교회 시, 시발점이 그때 이루어집니다.
경건주의자들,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 어떤 것도 타협하지 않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들, 그들이 모여서 오백 가정 정도가 공동체를 이루면서 그들이 수입의 십일조를 선교사들을 파송하는 데 드리고 그들 가정에 열 가정당 한 명의 선교사를 보내는 것이 그들의 삶의 원칙이었어요. 열 가정당 한 명의 선교사를 무조건 파송하는 거예요. 그게 모라비안 교회예요. 이 모라비안 교들이 얼마나 평안한지 풍랑이는 바다에서도 이 웨슬레가 어, 그것을 보고 목사인 웨슬레가 두려워서 무서워서 떨고 있는데 모라비안들은 거기서 찬송 부르고 있는 것을 보면서 도전을 받아서 다시 영국으로 와서 감리교를 창시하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돼요. 그 시발점이 진젠돌프, 그 그림을 그린 슈텐베르크 그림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뜻없이 의미 없이 십자가를 말하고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슈텐베르크처럼 예수님의 죽음이나 십자가의 고통에 대해서 아무런 느낌이나 감격이 없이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신앙을 토레이 신부는 말하기를 신앙의 무감각한 질병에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영적인 나병 환자라고 말했습니다. 십자가를 보면서도 아무런 감각이 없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고 하지만 아무런 감동 없이 예배를 드리고 아무런 감각 없이 찬양을 하면서 예수 믿는다 말하고 천국 간다고 말합니다. 확실합니까? 그런 믿음으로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슈텐베르크처럼 우리 한 사람이 십자가의 은혜를 제대로 깨달을 때에 우리 가정이 변하고 우리 교회가 변하고 이 나라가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